그냥?
달님이 우리 하람이 보고 하람아 안녕, 나랑 친구하자 그러네.
우리 왕자 할래?
응?
우리 배운 노래.
병원놀이 달님하고 또 병원놀이도 하고 달님하고 또 뭐 할까?
응. 얘 저기 멀리 멀리 태 태우는 거야.
멀리 멀리 가는 거야? 달님하고?
아, 태우는 거지.
태우는 거?
아, 불.
하, 굴,
어, 불 말하는 거야.
불, 어, 불.
응. 우리 티라노 볼래?
티라노 볼 거야? 달님하고 같이?
달리 왜 안 파? 멀쩡하잖아.
어.
달리면 말 안 하잖아.
달님이 말을 안 하고 있어?
아, 파.
어, 그럼 마음속으로, 마음속으로 그 소리를 들어야지, 하람이가.
응?
달님의 마음을 읽어야지, 하람이가.
다음 마음, 아, 마음속에 들어갈게.
응, 야, 달님 마음속에 들어가서 하람이가 달님하고 같이 친구해야지.
알겠어.
음, 음, 그래.
친구할게. 나 왕자, 나 공주 할래.
하람이가 공주 할 거야?
아,
그럼 달님은 뭐 할 건데?
왕자!
왕자, 그렇구나.
저 불빛을 하던 많이 많이 데려가는데,
음, 그래.
저 친구들 말이야.
음, 음.
저 친구들!
저 친구들.